극과 극은 대척점처럼 멀어 보이지만 구부려 이으면 활발하게 소통하는 하나의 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예술 창작을 삶의 포인트로 풀어내는 라이프 포인트 손작가입니다. 직업이 창작인지라 뭐 느낌 좀 있다 싶으면 창작과 연결하는 제 습관 어떻게 <laughs> 생각하세요? 사람에겐 누구나 자기 나름의 창의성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맺어내는 것에 흥미를 느끼는 사람이지 싶습니다. <laughs> 요즘 제게 아주 재밌는 공부가 하나 있습니다. 관련 용어가 당최 이해가 안 가고 외우고 돌아서면 기억이 또 안 나지만 그래도 재밌는 공부인데요. 저만 재밌으면 안 되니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블록체인 이야기예요. 웬 블록체인 전도사인가 하시겠는데요. 이 블록체인이라는 것이요, 얼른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이 공부해야 할 대상이지 싶더라고요. 블록체인 그러면 대개 비트코인을 연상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하고만 연결을 하면 블록체인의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을 탄생시킨 기술인 것은 틀림이 없지만 블록체인은 거기에 멈춰 있지 않고 수많은 개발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 블록체인을 알고 활용하면 자신을 위한 큰 선물이 되기 때문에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늘 화선지를 펴고 붓을 드는 것은 제 삶의 수단이자 가치 증명 방법입니다. 붓이나 먹, 화선지를 활용해서 제 생각을 펼치는 것이죠. 그런데 블록체인이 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도 꼭 필요한 새로운 도구로 떠올랐어요. 이 시대를 사는 누구에게나 자기 가치 실현의 좋은 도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탈중앙과 신뢰, 확장성 등이 블록체인을 심플하게 수식하는 말인데요. 이 단어들의 의미는 예술 창작 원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블록체인은 권력을 쥔 정치인이나 경제적 힘을 가진 부자보다도 대중을 위한 생태, 즉 대중에게 삶의 편의를 제공하고 아울러 기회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자기 직업을 만들 수도 있고 돈을 벌 수도 있으며 지금 하는 일을 블록체인과 조화하면 더욱 멋진 결과를 창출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블록체인 공부는 자기 가치를 다듬는 것입니다. 블록체인과 자신의 생각을 결합해 행동으로 옮기면 지극히 창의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좋은 창작을 하기 위해 세상을 돌아보며 공부하고 취미 생활을 합니다.
블록체인의 기본 원리에 관해 관심을 갖는 것도 창작의 일환인데요. 예술 창작을 삶의 포인트로 풀어내듯 블록체인에서 창작이나 삶의 바탕을 찾아낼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지요. 저는 서예를 전통 기능쯤으로 여기는 분을 더러 만납니다. 규정된 문자를 필기하는 것, 단조로운 흑백이 그렇게 이해하도록 했겠죠. 보통의 글씨나 서예의 경계가 그렇듯 어느 장르나 예술과 일반의 차이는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블로그를 활용했고 3년 전부터는 유튜브로 서예의 가치를 밝혀왔는데요. 지금까지 했던 어떤 방법보다도 더 나은 방법으로 서예의 가치를 드러낼 기회가 블록체인 안에 있다고 판단했어요. 쉽고도 실감나는 체험을 통해 서예의 창작 세계와 예술 가치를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지요. 그뿐이 아닙니다. 블록체인으로 인해 전과 다른 소득도 얻을 수 있으니 이 얼마나 좋은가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께 블록체인 학습을 강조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블록체인 공부는 이해와 통찰입니다. 그림을 감상하거나 소장하려는데 그림을 그리는 기법을 배워야 할 필요는 없듯 블록체인을 공부하는데 컴퓨터 코딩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더구나 블록체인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 나날이 발전하니까요. 대중에게 필요한 것은 블록체인의 이해와 활용이지요. 잘 활용하면 자신에게 도움이 되니 얼마나 좋은가요? 더구나 어떤 형태로든 지속될 수밖에 없는 언택트 시대의 변화가 상당 부분 블록체인 안으로 흡수되고 있습니다. 하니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탄생되는 많은 콘텐츠와 플랫폼을 눈여겨 살피면 바로 그 안에 길이 보이지 싶어요. 최근 김미경TV에서는 신종 직업으로서 디지털 튜터를 양성한다고 밝히더군요. 보석을 깨지 못해서 자기 것으로 삼지 못하는 디지털 문맹자들에게 개인 지도를 하기 위해서라고 해요. 그런데 가급적 세상 경험 충분한 연령대가 지원하기를 바라더군요. 디지털이 날이 갈수록 우리 생활에 더 기세 등등 파고듭니다. 일상활동이나 크고 작은 소비에도 디지털을 활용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므로 디지털 문맹을 탈피해야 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흔히 블록체인을 가상화폐로 이해하는 분 많죠. 그래서 블록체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의 전유물처럼 여기기도 하고요. 블록체인 관련 책들도 가상화폐 시장에서 손해를 보지 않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의 개념을 잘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블록체인이 우리에게 투자로 다가왔으니 투자에 활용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바로 이런 시각을 바꿔야 하지 싶어요. 저는 블록체인을 자기 일이나 일상에 활용할 대상으로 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블록체인을 자기의 일을 풀어내는 도우미로 여기면 이해와 활용폭이 넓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전문가들은 블록체인에 관해 몇 가지 단점을 말하더군요. 그런데 그마저도 투기를 할 사람에게 한정된 단점이에요. 일반 대중은 블록체인의 탄생 이유인 신뢰성과 확장성이란 장점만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자기 특기, 즉 자기 콘텐츠를 온라인에서 폭넓게 드러내고자 한다면 블록체인 안에 그 답이 있다고 봅니다. 만약 나이 50, 60대가 자기 나름의 확고한 콘텐츠를 가졌음에도 직업을 잃었거나 오프라인에서 지속하기가 어렵다면 블록체인은 분명 새로운 대안입니다. 블록체인은 신뢰를 기반 삼고 나눔의 경제를 펼치며 계속해서 새로운 모델들도 출현하니까요. 그러므로 투자를 하실 분들도 블록체인 기반으로 형성된 플랫폼에 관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드나 백서, 개발자와 운영자, 그리고 플랫폼의 비전을 살핀 다음 확신이 선다면 참여하는 것이죠. 이때 판단이 중요한데요. 전문가들의 견해를 참고하되 마지막엔 자기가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다소 난해한 것을 무릅쓰고 공부해야 하고요. 때가 때이니만큼 저 또한 재테크에 무심할 수가 없는데요. 블록체인 이후 탄생한 지분증명 방식 POS가 있더군요. 이 투자 방식이 지금 이목을 끌고 있어요. 세계 유수한 기관이나 펀더들이 지분증명 방식을 택해 staking한 투자액이 천문학적인 숫자더라고요. 관련 용어만 검색하면 잘 드러나니 이리저리 서핑하며 공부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지분증명 방식은 소액으로도 참여할 문호가 넓어요. 누구나 공부를 겸해 직접 체험해 보면 좋지 싶습니다. 이때 블록체인에 관한 이해가 깊을수록 성공 확률이 높을 것은 당연하겠고요. 사람들은 대부분 시대에 뒤처지는 것을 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시대를 앞서가는 것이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죠.
사람 삶의 가치가 성공에만 있는 것도 또 아니고요. 다만 자기가치 실현은 어떤 형태로든 매우 중요합니다. 블록체인이 좀 더 쉽게 자기 가치를 즐기도록 도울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공공의 데이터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한다고 하더군요. 일반 시민들이 공공의 데이터에 접근하는 것에도 앞으로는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될 것이라고 해요. 원장을 블록하고 누구도 그것을 위조할 수 없으니 신뢰할 수 있어 좋습니다. 지원금 내역이나 투표 결과 등에 활용될 경우 투명성과 안정성이 보장된다니 이 얼마나 유익한 것인가요? 그런데 세계 각국 지도자들 대부분은 때마다 crypto, 즉 암호화폐 시장에 관해 위험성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면으로는 정부 기관이 거액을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죠. 알고 보면 블록체인 기술을 가장 선호하는 부류가 힘을 가진 기관일 수밖에 없습니다. 힘을 유지하기 위한 편리한 기능을 가졌으니까요. CBDC, 즉 정부가 주도하는 디지털 화폐가 진행 중이라는 것은 이미 다 아십니다. 그러나 때마다 터지는 디지털 화폐 규제 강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직 준비가 안 되었는데 대중이 앞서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블록체인 기술로 디지털 세상을 리드하는 그룹들의 행보를 누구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영화 속 범인들은 왜 긴박한 순간에 항상 현금을 챙길까요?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crypto 시장의 위험성을 강조하는 쪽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을 허용하면 추적이 불가능한 검은 돈이 활개칠 것이기 때문에 규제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야말로 블록체인을 아는 사람은 웃을 일입니다. 예컨대 범죄 조직이 암호화폐를 사용한다면 단 한 번만 걸리면, 그러니까 암호가 한 번만 노출이 되면 그동안 오간 돈의 내용이 모두 단번에 밝혀지는 것이 블록체인의 블록이니까요. 그러므로 CBDC 개발자들은 선의로 암호화폐를 활용하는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함부로 노출되지 않도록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하니 블록체인을 공부해야 할 이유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블록체인 공부는 블록체인이나 디지털 시대로 인해 파생된 지식을 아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즈니스 판을 바꾸는 token economy, 1인 은행을 의미하는 DeFi, 대체불가 토큰 NFT, 나눔의 규칙에 의거한 프로토콜 경제 이외에도 많은 낯선 단어와 원리를 이해해야 하죠. 블록체인의 배경이 중앙으로부터 금융자유화이니 대체적으로 경제관계로 집중되는 것은 당연한데요. 공부할 수 있고 그로 인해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가요? 세상은 누구에게나 자기 삶 창작의 기반이지요. 누구나 찾으면 생기는 것이 기회고요. 블록체인은 새로운 방법으로 기회를 대중에게 제공하는 것 같아요. 저는 디지털이 낯설고 미숙한 서예가인데요. 다만 삶이 곧 창작이라는 개념 하에 새로운 것을 즐깁니다. 제 직업과는 극과 극 같은 블록체인 이야기를 한 이유네요. 극과 극은 대척점처럼 멀어 보이지만 구부려 이으면 활발하게 소통하는 하나의 원이 됩니다. 서예의 하얀 화선지와 검은 먹의 조화, 서예의 원리와 같은 거죠. 낯설고 새로운 것을 내 것으로 삼아 오늘도 함께 즐겨보시죠. 이상 예술 창작을 삶의 포인트로 풀어내는 라이프 포인트 손작가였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죠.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건강하심을 빕니다. 감사합니다.